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주코치입니다. 오늘은 홈트 남자라면 누구나 다들 하나쯤은 갖고 싶어하는 무게 조절 덤벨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 제품은 멜킨 스포츠에서 나오는 제품이고요. 어, 이십사 킬로그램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덤벨입니다. 무게 조절 덤벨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무게로 설정해서 운동을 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저중량으로 덤벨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이 점 오 킬로그램부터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점 오 킬로그램만 꺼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무게별로 삼 점 오, 이렇게 삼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사 점 오 킬로그램, side lateral raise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무게죠. 그리고 오 점 오, 이런 식으로 무게를 양쪽에서 다이얼을 조정해 가면서 내가 원하는 무게로 십오 단계에 걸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통 덤벨 컬 할 때 팔 킬로그램 많이 사용하죠. 네, 팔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가 계속 올라가면 따라서 구, 십, 십일, 십삼 점 오, 여기서부터 이제 십육, 십팔, 이십 점 오, 이십이 점 오, 이십사 킬로그램까지. 네, 그럼 반대쪽도 이제 이십사 킬로그램를 맞춰서 들게 되면 통째로 이렇게 들립니다. 그래서 양쪽의 무게를 맞춰서 내가 원하는 무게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멜킨 스포츠 무게조절 덤벨은 일단 남성들이 운동하기 제일 좋아하는 그 헬창 감성, 블랙에 레드, 블랙에 레드는 뭐 언제나 옳다 뭐 이런 말이 있듯이 아주 디자인 자체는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무게 조절 덤벨을 거치할 수 있는 이 플라스틱 거치대가 있어서 들었다가 내려놓더라도 이렇게 잘. 자, 그러면 이 멜킨 스포츠 무게 덤벨로 제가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로 side lateral raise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 점 오 킬로그램만 뽑아서 네, 그립감도 아주 좋고 딱 레터럴 레이즈 하기 아주 좋은 무게인 것 같습니다. 음. 아주 헬스클럽에서 사용하는 무게만큼 아주 적당한 좋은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잘 먹네요. 와, 이번에는 어, 덤벨 컬 한번 해볼게요. 한 팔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네. 네, 덤벨 컬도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자, 이제 팔 킬로그램 사용해 봤으니까 이제 가장 무거운 무게로 제가 이제 어깨 운동 덤벨 숄더 프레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무거운 무게가 이제 이십사 킬로그램이니까 헬스클럽에서 계속 이제 무게를 바꾸기 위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이 없다는 게 무게조절 덤벨의 가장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무게조절 덤벨을 사용해서 어깨 운동 하실 때는 이 무게를 한 번에 어깨로 올리는 게 힘들기 때문에 다리, 이 무릎의 반동을 이용해서 위로 튕겨서 올려주면 굉장히 하기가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 둘 우샤 이렇게 하나 둘 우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안전하게 어깨 운동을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땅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스럽게 살살 떨어뜨려야 안전하게 오랫동안 덤벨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고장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해야 되니까요.
집에서 홈트 할 때 또 가장 좋은 운동, 무게조절 덤벨로 하는 운동 중에 덤벨 데드리프트를 좀 추천해주고 싶은데요. 후면 사슬 운동을 홈트를 할 때 잘 하기 어려운 분들이 많아서 덤벨을 이용해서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킬로그램 덤벨을 드시고요. 편안하게 어깨 넓이로 쓰신 다음에 천천히 허리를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호흡을 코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핫 하고 배에다가 힘을 주고 천천히 이렇게 덤벨을 이용한 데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집에서도 덤벨을 이용해서 데드리프트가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하셨다면 마지막으로 one arm dumbbell row로 광배근을 자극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사 킬로그램의 덤벨을 한쪽을 거치한 상태에서 이렇게 자, 수축으로 이런 식으로 무게조절 덤벨을 이용해서 one arm dumbbell row를 이용해서 등 운동을 해주시면 아주 멋진 등 운동 루틴이 될 것 같습니다. 홈트로 집에서 무게조절 덤벨 구매하셔서 저처럼 혼자인 공간에서 운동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항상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감사합니다.